오늘 코스닥 지수가 이십일선 위로 고개를 내밀었죠. 종가가 이십일선 위에서 구백칠십사로 마감을 했고요. 외국인이 최근에 천억, 이천억, 천억, 구백팔십억 어, 매수를 좀 세게 하고 있고 연기금 매수가 팔 일 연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무사히 안착하면서 우상향 흐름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우리, 어, 구독자분들, 하미님들 매매하기 좀 좋아지겠죠. 내일 금요일 다음 주 초까지 이십일선 안착이 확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 하고 있는데 오늘, 어, 올린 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단 키움증권에서, 어, 지난 이, 삼월 열렸던 실전투자대회, 어, 칠 주간 수익금 십일억을 했던 대회였죠. 어, 우-, 사-, 상패가 오늘 왔습니다. 네. 한 이 주 전쯤인가요? 어, 전화가 와서, 어, 일 위 확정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상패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상패 제작에서 배송까지요. 그리고 어제 한일단조 종가 매수를 해서 아침에 상승 시 분할로 챙기고 나왔습니다. 미사일 지침 종료 소식으로 급등을 했다가 어제 매물소화 과정을 거쳐서 종가 매수 들어갔는데 오늘 아침 뉴스가 또 나왔죠. 네이버 카페 장시작 전 핵심 뉴스 관련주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뭐 기타 뉴스 말고 핵심 뉴스 중에서, 어, 한일단조 맨 앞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주 항공 그리고 미사일 관련 뉴스가 오늘 또 나왔고요. 맨 위에는 러시아 백신 뉴스가 있습니다. 맨 앞에 이화전기 있는데요. 여기 이화전기 시가매매, 시가부터 오랜만에 시가부터 잡아 들어가서 일 분 상승 확인하고 또 불타기 추가 매수하고요. 좀 챙-, 일부 챙기고 다시 재매수하고 분할로 챙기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제도 러시아 스푸트니크 관련 호재가 나왔었고 오늘 장 시작 전에 다시 한번 이런 뉴스가 부각이 되면서 오늘 시초가가 이 퍼센트밖에 안 떴습니다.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시초가 이 퍼센트면, 어, 시초가 부담이 없었죠. 갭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떠버리면은, 어, 전고점에 근접하기 때문에 부담이 큰데요. 이 퍼센트밖에 안 떴기 때문에 시가부터 잡을 수가 있었고 감자로 거래 정지가 됐었어요. 그리고 한번 급락이 나왔는데 거래가 없이 급락했죠. 이화전기가 이 앞에서도 러시아 백신으로 급등을 했었는데 이 마지막에 거래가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이 거래에서 거래대금이 삼천삼백억, 오천억 이상 이틀간 팔천억 이상 터졌는데 갑자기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주포도 아마 못 빠져나왔을 겁니다. 거기에 감자까지, 감자까지 나오면서 급락을 했는데 거래 없이 급락을 했고 밑에서 싼 가격에 다시 매집을 한 주포가 상한가를 어제 만들고 오늘 또 급등시키다가 이 저항에 딱 부딪히고 윗꼬리를 만들었는데 양봉으로 마감을 했죠.
주포가 어제 작정하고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았는데 시초가가 십 퍼센트 이상 떠버리면, 어, 잡기가 부담스러웠지만 시초가가 이 퍼센트밖에 안 떴기 때문에 시가부터 분할 매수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슈가 살아있고 이렇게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깼다가 한 방에 모든 이평선이죠. 기본 이평선 오일선부터 백이십일선까지 한 방에 다 되돌리는 이런 강력한 상한가 이기 때문에 주포가 최소한 어느 정도는 올려서 지들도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죠. 일 차 저항이 여기고 이 차 저항이 뭐 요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 매매는 어, 양봉이 이제 천양봉이 나오고 의미 있는 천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시초가가 적당히 뜨면 어, 시가 매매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의미 있는 천양봉이 나온 다음날이죠. 주포의 의도를 파악하고 저항이 어, 가까이 있지 않은 경우 그 저항까지는 보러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한일단조는 월요일날 어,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가 나오면서 장중에 상한가 근처 갔다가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만들었는데 그 다음날 다시 장대양봉을 뽑으면서 전날 고점을 경신을 했고 거래대금이 삼천억이나 터졌습니다. 최근에는 코스닥 신장 전체 거래대금이 반토막이 났죠. 그러면서 거래 터진 최상위 거래 터진 개별주들 거래대금이 어, 삼천억, 이삼천억 수준이면 정말 많이 터진 건데요. 항상 이렇게 거래를 수반하고 수급이 왕창 들어오면서 신고가를 낸 종목이 장대 양봉 다음날 눌림이 나올 때 삼일선과 이 앞에 뭐 저항받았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는 자리, 이런 맥점이 삼일선과 맞물리는 자리를 잘 봐야 됩니다. 그런 데가 단타 매수 급소나 수익 매수 급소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죠. 그런 자리에서 지지받는 걸 보면서 어, 장중에 단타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눌림목 분할 스윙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그날 아래 꼬리를 달고 오후장에 들어오는 모습, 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확인이 됐죠. 삼십 분봉 차트인데요. 이렇게, 어, 월요일 급등 이후에 눌리고 화요일 급등 이후에 눌리고 수요일날 오후장에 들어올리면서 끝나면서, 어, 눌림목에서 입질 매수, 분할 매수 한번 노려볼 수 있고 종가 매수도 해볼 수 있고요. 다음날 시가가 어, 저항 위에서 출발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면서 시가 매수도 할 수 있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